한 것이니 하나님, 오 하나님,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거든 악인을 벌하시고 악인의 손에서 대한민국을 건져 주시옵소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꺾으시고 자유민주주의와 양심의 자유와 신앙의 자유를 지켜 주시옵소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우리 끝까지 함께 싸우기로 다짐하면서 Save Korea, Save 대한민국, 세이브 윤석열을 함께 외치겠습니다. 여러분, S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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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울산 중구 박성민 국회의원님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날씨가 좀 춥죠? 괜찮습니까? 네. 기지개를 한번 좀 이렇게 켜주십시오. 왜냐하면은 아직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 우리 장동혁 의원, 제가 정말 너무 사랑하고 너무 좋아하는 후배이기도 하고 얼마 전에 우리 당 최고위원이었습니다. 여러분 기억을 한번 되짚어 보십시오. 한동훈 대표가 우리 대통령님과 그렇게 각을 세우고 있을 때 장동혁 최고가 결정을 해서 최고위원을 사퇴하는 바람에 한동훈 대표 시대에 막을 내렸습니다. 우리 장동혁 최고위원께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아직 경북 산불은 이제 마지막 잔불 정리를 하지만은 바람이 불어서 걱정입니다. 경남 쪽의 산불은 아직 진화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고생하시는 산림청, 소방청, 또 공직자, 자원봉사자 모든 분들께 여러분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우리 울산에도 언양과 온양에 큰 산불이 났습니다. 유례없는 산불이 났는데 제가 보니까 우리 김두겸 시장님께서 사박 오일 동안 잠도 안 자고 현장을 지키면서 진두지휘를 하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아마도 우리 김두겸 시장님께서 울산의 산불부터 확실하게 잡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시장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제가 모시고 있는 우리 김기현 대표님께서 귀한 말씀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손현보 목사님 또 전한길 선생님 말씀을 들으면서 너무 부끄러웠고 정말 너무 참담하고 제가 현직 국회의원이라는 이 존재가 너무 죄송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국회 이대로 안 됩니다. 절대 이대로 안 됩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 왜 비상계엄했습니까? 민주당이 국회를 장악하고 장관들을 줄 탄핵시키고 예산을 삭감하고 악법에 악법을 만들고 하니까 도대체 대통령직을 수행 못하기 때문에 결심을 하게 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윤석열 대통령 법을 잘 아는 분이지 않습니까? 제대로 된 비상계엄을, 불법 비상, 비상계엄을 할 것 같았으면 화요일 날 국회의원들이 여의도에 다 모여있는 그 시간에 비상계엄을 했겠습니까, 여러분? 국민학생들도 압니다. 토요일 날 새벽에 국회의원들이 전부 지역구 내려갔을 때 경찰들 동원해서 국회부터 봉쇄하고 비상계엄을 했었더라면 속수무책입니다. 그러나 우리 대통령께서는 불법 기사 비상계엄이 아니고 제대로 국민들에게 이 현 시점을 알리기 위한 계몽령을 선포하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탄핵 절차 지켜보면서 너무너무 답답하고 힘들고 대한민국 이대로 가서 안 된다는 사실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이제 또 탄핵에서 겨우 돌아온 국무총리, 그 다음에 장관 모두 탄핵을 해서 대한민국을 무정부 상태로 만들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민주당의 최고위원이라는 어떤 분은 이십이 대 국회를 해산하자고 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 해산하는데 저는 동의합니다, 여러분. 이십이 대 국회 해산해야 됩니다. 이대로는 대한민국 말아먹습니다. 국회가 대한민국 말아먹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원전 계약 때문에 원전 계약 때문에 체코를 잠깐 다녀온 일이 있는데 거기서 만난 우리나라의 기업인들 눈물 나도록 고마웠습니다. 정말 그분들 앞에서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대한민국 기업들은 세계 무대에서 그렇게 뛰고 있는데 대한민국 정치는, 대한민국 국회는 도대체 뭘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언주 민주당 최고위원께서 이십이 대 국회 총사퇴하자고 하시던데 이언주 최고위원 본인부터 사퇴하시고 본인 사퇴하시면은 저도 사퇴하겠습니다, 여러분.
정식으로 민주당 최고위원께 이야기합니다. 이십이 대 국회 총사퇴해야 됩니다. 이언주 최고위원부터 사퇴하시고 이언주 최고위원 사퇴하면은 저도 국회의원 사퇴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여러분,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울산과의 인연이 아주 깊습니다.
아, 예, 예. 부정선거도
이천이십일 년 정치 입문 이래 울산에 여섯 번이나 다녀갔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울산에 이차전지 국가산업단지, 전기자동차, 그린벨트 등 여러 가지 계획되고 준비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 김두겸 시장님과 함께 우리 울산의 미래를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하루속히 직무에 복귀할 수 있도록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속해 주실 수 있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님이 돌아와야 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울산대 손영광 교수 모시고 이야기 듣겠습니다. 박수!
안녕하십니까 울산 시민 여러분, 울산대 국내 교수 손영광 인사드립니다. 이제 막 걸어다니기 시작하고 말하기 시작하는 아이 둘을 양육하고 있는 초보, 초보 아빠이자 거의 매일 대학생들과 마주하고 있는 교수로서 미래 세대에 대한 책임감과 사랑이 갈수록 커져가는 것 같습니다. 가정과 교회, 나라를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마음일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나 대학 선후배를 포함해 선배 교수님들, 심지어 제자들 중에서도 제가 이 자리에 나서는 것을 못마땅해 하는 민주당 지지자분들이 아직 조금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 눈총이 따갑고 불편할 때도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작금의 민주당, 민노총의 독재와 입법 폭주를 막지 못한다면 미래 세대에게 자유롭고 번영하는 대한민국을 물려줄 수 없을 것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손가락질과 비아냥을 일부 감수하더라도 오늘 이 자리에 모여 작금의 민주당을 강력하게 규탄하는 것은 이것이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자 노력, 용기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국가의 거의 모든 분야가 국민들의 무관심 속에서 민주당과 민노총의 폐악질로 인해 망가져가고 있었고, 국민 대부분은 비상계엄 이후에야 나라가 망하기 직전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저는 오늘 그중 한 가지 사례만 말씀드리려 합니다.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사 대 개혁 과제 중 하나로 밀어붙이려고 했지만 국회와 민노총의 반대에 부딪혀 좌초, 좌초되고 있었던 국민연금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연금 부채는 이미 이천조 원에 달합니다. 우리나라 코스피에 상장된 모든 기업들의 시가총액을 다 합쳐야 이천조 원인 것을 감안하면 대한민국의 기업들을 다 팔아치워야 갚을까 말까 한 것이 지금 국민연금 부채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국민연금 부채 개혁해야 되겠습니까? 개혁해야 되지 않아야겠습니까? 국민연금 부채가 왜 이렇게 큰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림을 띄워주시면 작년 정부가 공개한 자료처럼 소득 대체율, 그러니까 연금을 지금처럼 사십 퍼센트 받기 위해서는 보시고 계신 그림처럼, 그림처럼 보험료로 월급의 이십 퍼센트를 내야 하지만 우리나라는 그 절반도 되지 않는 겨우 구 퍼센트만 걷어왔습니다. 즉 국민들에게 낸 것에 비해 과도한 많은 연금액을 나눠주고 있기 때문에 수십 년 동안 적자가 쌓이고 쌓여 이천조 원이나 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 기금이 고갈되는 이천오십오 년부터는 미래 세대가 내야 할 보험료가 빨간색 그래프처럼 월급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수직 상승하게 됩니다. 즉 이 어마어마한 부채는 미래 세대가 월급으로 다 갚아내야 합니다. 이 그래프는 출산율이 일 점 이라는 가정하에 추산된 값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출산율이 낮다고 하면 사실상 더 많은 보험료를 내야 합니다. 여기다가 건강보험을 내고 사대보험을 내고 세금까지 내면 사실상 월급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세금으로 내야 하는 정말 과장이 아닌 눈앞에 닥친 것이 지금 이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이렇게 평생 내야 할 평, 보험료를 평균 내어보면, 세대별로 계산해보면 지금 초등학교 사 학년생인 이천이십, 이천십오 년생 이하에서는 평균 보험료율을 월급의 이십 퍼센트를 넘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로 점점 올라가게 됩니다. 이것은 전혀 과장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국민들을 모두 공범으로 만들며 자녀를 착취하는 구조로 우리나라 국민연금 구조가 설계되고 운영되어져 온 것입니다. 내가 받고 있는 연금이 백만 원이라고 하면 그 중에 육십만 원, 칠십만 원은 내가 마땅히 투자 수익을 굴려서 받아야 될 돈이 아니라 자녀들이 낼 수십 년치 월급을 가불로 땡겨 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연금개혁 해야, 되, 해야 되겠습니까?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정도로 부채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연금을 더 늘려주자고 하는 이상한 정당이 있습니다. 어느 정당이겠습니까, 여러분?
네, 맞습니다. 민주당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당선 후 사 대 개혁 과제 중 하나로 연금개혁 문제를 꼽았습니다. 그리고 작년 공개된 윤석열 대통령의 개혁안에는 정말 놀랍게도 미래 세대가 갚아야 할 이천조 원의 부채를 줄이기 위해 낸 것 대비 과도한 연금액을 심지어 줄여서라도 부채를 줄여주겠다는 파격적인 제도, 일명 자동조정장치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오이시디 국가 대부분이 이미 도입하고 있는 정책임에도 불구하고 포퓰리즘과 편파리에 미쳐있는 우리나라 정치권에서는 최초로 제안된 정말 제대로 된 거의 유일한 제대로 된 연금개혁안이었습니다. 물론 국가의 미래에는 안중도 없고 편파리에만 미쳐있는 현재 정치권은 여야 할 것 없이 반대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작년 일 년 동안 물고 뜯었습니다. 특히 민노총의 하수인처럼 움직이는 민주당은 오히려 연금액을 지금 사십 퍼센트에서 오히려 오십 퍼센트까지 올리자는 말도 안 되는 포퓰리즘 선동을 해왔습니다. 올해에도 국회 예산정책처에서 경고한 것은 소득대체율을 단 일 퍼센트만 인상해도 일 퍼센트마다 삼백조 원의 부채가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삼백오십조 원인 것을 감안할 때 일 퍼센트 올릴 때마다 미래 세대가 삼성전자 하나씩을 갖다 팔아치워야 될 정도의 부채가 생기는 것입니다. 만약에 민주당과 민노총의 안처럼 십 퍼센트를 더 올려서 연금을 퍼주면 당장 지금 조금 더 많이 받는 것 같지만 삼천조 원의 부채가 늘어나서 국가의 미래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탄핵 소추된 사이에 여야는 졸속으로 저번 주에 합의해서 소득대체율을 삼 퍼센트포인트나 올리는 인상안을 통과시켜버렸습니다. 미래 세대에게 구백조 원의 부채를 추가로 선물해준 것입니다. 그들은 왜 여야 합의를 했, 했겠습니까? 십팔 년 만에 연금개혁을 성공한 대선 후보라는 타이틀을 받고 싶은 이재명과 이기일 복지부 차관, 국민의힘 지도부가 얼렁뚱땅 개혁안인지도 모르고 합의해버린 것입니다. 상식 있는 사람이라면 민노총, 민주당, 대통령이 없는 사이 야당과 합의해준 여당 지도부를 지지할 수 있겠습니까? 무작정 민주당을 지지하는 국민들은 정말 정신 차려야 합니다. 작금의 민주당은 당신들이 믿는 과거의 김대중과 노무현의 민주당이 아닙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임기 중 미래 세대를 위해 소득대체율을 과거 육십 퍼센트에서 지금의 사십 퍼센트로 떨어뜨리는 대대적인 개혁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심각한 적자 구조인데 포퓰리즘과 편파리에 미쳐있는 작금의 민주당은 노무현 대통령과 정반대로 다시 소득대체율을 올리고 아우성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민주당은 김대중, 노무현의 민주당이 아닙니다. 진정한 수구꼴탕, 수구꼴통 정당이 대한민국에 있다면 그것은 바로 지금의 민주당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소망하는 크리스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마음만큼은 이 땅에서의 유익과 명예를 좇는 대신 불이익과 불편이 있더라도 눈치 보지 않고 올바른 것을 올바르다고 말하고 악한 것을 악하다 말하며 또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윤석열 대통령과 같이 각자 희생하고 헌신하는 모습으로 미래 세대의 본을 보이며 대한민국을 올바르게 다시 세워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꼭 필요한 개혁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번엔 시민사회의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김남규 의장님을 박수로 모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울산 시민 여러분. 오늘 상당히 제가 우리 김기현 대표님, 음, 그리고 우리 시장님, 이노경 시장님, 그리고 제가 존경하는 박성민 의원님이 계시어 상당히 연설하는 데 밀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 자리에 오늘 선 것은 우리 울산 시민들에게 사과의 말씀을 먼저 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우리 남구가 김상욱 국회의원이기
유튜브요.
아,
때문입니다.
어느 유튜브인가?
네.
김상욱 의원을 저희들은 단체에서 당선을
예, 저는 그냥 조그만, 조그만 해서요.
그럼
<laughs>
시키기 위해서 많은
나한테 좀 내가 막 쫙 해가지고
아니야.
기자회견과 어, 허은욱 씨가
내가 웬만한 거 많이 떼자 옛날에 막 삼천 명, 오천 명 보냈는데
아,
무소속 나온다 해서 저희들이 낙선운동, 그리고 많은 참조 연설 이런 걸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카카오톡 단속이 너무 아주 포기해보고 텔레그램 하잖아. 그래 내가 해주마 막 해줘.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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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런데 저희들 연합회 단체가 팔십다섯 개의 성도가 됩니다.
조그만한 게 해, 말고 큰 거라도. 개새끼가 지금 뭐야 유튜브에 단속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것보다 우리 팔십다섯 개 보수 성향에 있는 회장님들과 제가 연설문을 같이 작성을 하여 그 부분을 읽겠습니다.
코리아 그 유튜브에서 개새끼가 장난 많이 치잖아요. 하여튼 욕 보여. 어. 공유자 부정선거.
우리 평소에 존경하는 우리 박성민 의원이 계시는 제가 보잘것없는 제가 의원님이나 우리 시민 앞에서 이래 한다는 것은 죄송하고, 제 개인적인 것보다 우리 팔십 개 단체가 같이 회장들이 이것을 한다, 이런 것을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꾸 알려야 돼요. 공유를 해가지고. 그렇게 작은 세계 만방에. 하고 작은 거 자꾸 알리마. 대신 이제 공부를 많이 돼요. 어. 좋은 정보 있어요. 사람들 뭐 좋은 정보 알마요. 잘 안 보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전달 다 되시더라고요. 전달 많이 줬잖아요. 그래가지고 많이 떼어줬잖아요.
연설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많이 지금 보내고 있는
존경하는 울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애국 보수 시민 여러분, 저는 울산사회시민단체연합회 보수의장으로서 오늘 이 자리에서 김상욱 국회의원을 배신을 강력히 규탄하고자 합니다. 김상욱 의원은 국민의힘을 이름으로 당선되었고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겠다고 공언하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찬성하며 우리 보수 진영에 배신을 했습니다. 보수를 표방하며 당선된 사람이 보수, 정작 보수의 위기에 처해 있을 때 칼을 들이대는 변질에 다름없습니다. 김상욱 의원은 자신의 정치적인 이해, 이익을 위해 원칙을 저버렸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라 할 때 그는 반대편에 서서 보수의 등에 칼을 꽂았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배신자는 또다시 배신한다는 것을. 자신의 정치 생명을 위해 국민과 당을 배신한 사람은 결코 믿을 수가 없습니다. 김상욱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기각되면 죽을 때까지 단식 농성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런 정상적인 국민의힘 국회의원 발언이겠습니까? 국가를 위해 헌신한 대통령 탄핵이 기각되면 죽을 때까지 단식 농성을 하겠다는 여당 국회의원이 대한민국 정치 역사에 남을 코미디입니다. 울산은 대한민국 산업수도이자 보수의 자존심을 지켜온 도시입니다. 이런 울산에서 보수를 배반한 정치인이 다시는 발붙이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힘을 모아 반드시 심판합시다. 존경하는 울산 시민 여러분, 보수의 값어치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배신자는 반드시 정치 무대에서 퇴출되어야 합니다. 우리 울산 시민들의 단결된 힘을 보여줍시다. 제가 우리 회장님들하고 구호를 세 개 준비했습니다. 탄핵 즉각 철회하라. 국민의 뜻을 짓밟지 마라. 자유민주주의를 사수하자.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오늘의 마지막 연사를 소개합니다. 어느 때보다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연사는 바로 이분입니다.
화이팅!